간증 폭발했던 퍼프 세척 영상. 칫솔 사용하니까 퍼프 세척 정말 수월해지셨죠? 이제는 파운데이션 브러쉬 세척입니다. 일반적인 납작 브러쉬부터 세척 난이도가 높은 이런 모공 브러쉬들까지 겉은 물론 속까지 완벽하게 그리고 아주 아주 쉽게 빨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쿠션 세척이 삼 분 컷이었죠? 이건 이 분 컷 갑니다. 먼저 이런 키친타올을 한 장 준비합니다. 이걸 적당한 크기로 접은 다음 립앤아이 리무버를 축축히 적셔줍니다. 그리고 브러쉬를 쓱싹쓱싹 하면서 묻어있는 파운데이션을 녹여냅니다. 파데 브러쉬 세척의 핵심은 브러쉬에 묻어있는 파운데이션부터 녹여주는 거예요. 시작부터 브러쉬를 물에 담그면 유막이 생기기 때문에 쉽게 제거가 안 되니까 주의해주세요. 참고로 파운데이션을 녹여주는 전용 클렌저들도 있지만 이런 파운데이션 전용 클렌저는 유분기가 너무 강해서 오히려 나중에 이 기름기 빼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 립앤아이 리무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화장솜보다는 이런 키친타올을 사용해야 브러쉬를 닦을 때 보풀이 생기지 않습니다. 벌써 브러쉬 본래의 색이 보이죠? 이제 이 브러쉬를 물에 담궈서 살짝 헹궈줄게요. 물이 점점 뿌옇게 변하는 게 보이시죠? 이게 바로 유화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브러쉬에 묻어있는 오일들이 물에 녹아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완벽한 기름기 제거를 위해서 일반 브러쉬 클렌저, 폼 클렌저, 브러쉬 솝 등 계면활성 성분이 있는 제품으로 브러쉬에 거품을 내줍니다. 이때 등장하는 담쓰의 꿀템은 바로 꼬리빗입니다. 꼬리빗으로 브러쉬 속까지 빗으면서 속때를 빼내주는 거예요. 이러다가 브러쉬모에 변형이 오거나 상하면 어떡하냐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굉장히 탄탄합니다. 다만 뿌리 부분까지 너무 힘으로 깊게 빗어내지 마시고요. 빗이 들어가는 가능 범위까지만 들어가 주세요. 그 어떤 방법으로 빨아봐도 이 꼬리빗이 브러쉬 안쪽까지 세척해주는 가장 완벽한 도구입니다. 특히 이런 촘촘한 브러쉬들은 물로 헹굴 때도 빗으로 쓱싹쓱싹 깨끗하게 비벼가며 빨아주세요. 다 헹군 다음 손바닥이나 기름종이에 문질러 봤을 때 기름기가 묻어나오지 않으면 완벽하게 세척이 된 겁니다. 보통 거품 세척 두 번 정도 하면 말끔해지더라고요. 이제 건조를 해야겠죠? 깨끗한 수건을 도톰하게 접어서 브러쉬를 눌러가며 일 차로 물기를 빼줍니다.
브러쉬 모양을 잡고 바닥보다 살짝 높게 거치를 해준 다음 핸디 선풍기 일 단계로 바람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놓고 자고 일어나면 아주 뽀송뽀송한 새 브러쉬가 되어 있을 거예요. 참고로 이 촘촘한 브러쉬모 사이사이가 습기를 오래 머금고 있을수록 세균도 잘 번식하고 브러쉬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바람이 계속해서 순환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촘촘한 브러쉬일수록 그냥 마냥 마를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요. 꼭 핸디 선풍기로 바람을 계속 넣어주세요. 바람이 너무 세면 브러쉬 모양의 변형이 있을 수 있으니까 브러쉬가 날리지 않을 정도의 가장 약한 바람을 추천합니다. 자, 이제 속까지 잘 세척이 되었는지 확인해 볼까요? 아주 깨끗한 새 브러쉬가 되었죠. 정리! 립앤아이 리무버로 파운데이션 녹이기, 물에 헹궈 유화시키기, 클렌저로 브러쉬에 있는 기름기 빼기, 꼬리빗으로 속부터 빗어주면 더 완벽! 이렇게 빡센 브러쉬도 이 분이면 충분합니다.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얼굴에 닿는 도구이니만큼 더 깨끗하고 청결하게 관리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잊지 마시고요. 퍼프 세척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위에 카드로 확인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쓰담이 여러분들 좋은 주말 되세요. 안녕!